안녕하세요, kiya입니다. 오늘은 이 디아이와이 세트로 움직이는 구관 캔디팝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구성은 음, 원 본품이랑 똑같이 와요. 그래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어요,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뚫려 있어야 될 곳은 다 뚫려 있고 이렇게 변색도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변색도 입혀져서 코팅이 돼서 와요. 그리고 똑딱이가 이렇게 꼽혀져 있어서 얘를 자르고 바로 붙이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문구점이나 다이소에서 코팅지, 손코팅지를 한 이백 원 정도에 구입하시고요. 이 똑딱이도 음, 서른여섯 개에 천 원 정도로 다이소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 일반 요 조그만 똑딱이만 저는 따로 인터넷에서 구입했어요. 그리고 페이퍼 타이도, 페이퍼 타이는 거의 없는데 빵끈이 주로 있어요. 페이퍼 타이와 빵끈의 차이점은 어, 종이와 종이가 아닌 것의 차이점입니다. 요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요, 요거만. 요거는 빵끈이에요. 그러면 한번 잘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기! 이렇게 팔까지 잘라서 이렇게 연결해서 붙여줘 봤는데요. 잘 움직이죠? 어떻게 붙여서 연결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잘라져서 나오는 여기에다가 목공풀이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목공풀이 제일 쓰기가 편해서, 아니면 네일용 접착제 천 원짜리를 붓으로 된 걸 다이소에서 구매하셔도 돼요. 이렇게 최대한 얇게 붙여주세요. 왜냐하면 두꺼우면 종이랑 얘네끼리 붙을 수도 있어서, 더 좋은 방법은 똑딱이 위에다가 바로 목공풀을 붙이는 것보다 붙여질 위치에 목공풀로 먼저 붙여놓고 여기를 먼저 칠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잠시만요. 얘가 위치가 지금 아직 안 정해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 위치를 맞춰서 붙였다가 떼면 여기 그대로 찍어져서 나오죠, 목공풀이. 이 상태에서 한 이십 초 정도를 기다려서 말려주세요. 그래서 약간 반투명해져서 조금 말랐다 싶으면 그때 붙여줄게요. 잘 안 붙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필히 추천해드리는 게, 이 다이소에서 네일 코너에 가면 천 원 정도의 이 브러쉬 타입 본드가 팔아요. 이거는 금방 붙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금만 똑딱이 위에다가 붙이면 똑딱이랑 몸이 같이 붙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붙여져야 될 종이판에다가 이 본드를 칠한 다음에 붙이, 붙이시면 또 금방 붙어요. 잘 안 붙으시는 분들은 음, 목공풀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조금 더 오랫동안 말린 다음에 붙여주시면 또 더 잘 붙어요. 다음은 대충 마른 것 같으니까 한번 붙여볼게요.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인 다음에는 앞이랑 뒤를 이렇게 같이 잡고 움직여주세요. 그래야지 붙지를 않고 잘 움직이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완전히 붙은 상태가 아니라서 막 떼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요 나머지 관절들도 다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똑딱이는 요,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 뒷판만 필요해요. 뒷판을 빼서 보시면 요 뒤에 요거 나오는 건 버리시고 이렇게 동그랗고 평평한 부분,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부분 있죠. 요 부분만 꼽으면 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집에 송곳 같은 거 꼭 있어요. 없는 집은 없어요. 왜냐하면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다 줘요. 그리고 그, 그렇게 조심만 하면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얘가 예를 들어서 관절을 연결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구멍을 적당한 크기로 뚫어주세요. 뚫고 요 똑딱이 있는 부분, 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요 구멍에다가 꼽아주시는 거예요. 끝이죠. 간단해요. 이제. 그러면 얘가 움직이, 돌아가면서 움직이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정말 만들기 쉬운 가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그려놨지만 이렇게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풀로는 붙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리고 얘를 위치를 정확하게 맞춘다고 해서 풀로 붙여도 사실은 얘가 딱 내가 원하는 위치만큼 예쁘게 붙여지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역시 목공풀 필수품이에요. 목공풀을 얇게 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특히 가발 부분은 조금만 얘가 붙어져 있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고, 저는 보통 잘 발리려고 손으로 살짝 문지르거든요. 이렇게 문질러서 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뒷판을 일단 덮어주세요. 덮은 상태면 지금 붙은 상태는 아니에요. 방금 붙였기 때문에 지금 안 말랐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살짝 내려놓으시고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테이프로 머리 부분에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한 세 군데 정도 고정을 해줍니다. 뒤에 붙이고 뒤로 넘기고 다시 테이프를 조그맣게 잘라서 붙이고 넘겼어요. 이렇게 붙이고 나면 이제 진짜 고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보-, 테이프가 이렇게 네모나게 튀어나온 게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끝부분만 살짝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인형을 가지고 머리판을 맞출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선에서 멈출 수 있게 맞출 거예요. 지금 본드가 여기가 끝까지 붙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눌려져서 요거를 살짝 밀어 넣어주세요.
얘가 여기쯤에서 멈추면 가장 예쁘겠다 싶을 때에 멈춰주세요. 그러면 얘가 지금 틈이 생기죠. 인형을 넣어서. 그래서 그대로 살짝 다시 빼면 안에 공간이 생긴 상태에서 목공풀이 마르게 됩니다. 그러면 가발 안에 공간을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가발이 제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길 바래도 이쯤에서 얘가 푹 들어가 버려서 못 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과정을 쓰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가디건 만드는 방법은 이제 도안에서 가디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뒷판이랑 도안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앞판이 필요해요. 이렇게 총 세 개가 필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되게 쉬워요. 일단 하나만 가지고 해볼게요. 요 끝부분을 맞춰서 너무 이쪽으로 붙이면 얘가 잘 안 입혀지기 때문에 한 요 가운데쯤에서 테이프를 조그맣게 만들어서 뒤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얘가 또 너무 헐렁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끝부분을 테이프로 끝부분에다가 해서 이렇게 뒤로 넘겨서 뒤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만 붙은 상태가 되죠. 여기는 빈 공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쉽게 팔을 꼽았다 뺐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반대쪽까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붙여볼게요. 다시 한 위쯤에서 조금 밑으로 한 이 정도에서 뒤에서 저기 맞춰서 붙여주고 윗부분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그러면 끝! 완성! 되게 쉽죠? 이렇게 가디건을 만들었을 때 입히는 방법은 여기 구멍이 있기 때문에 팔을 구멍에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여기도 팔을 살짝 이렇게 먼저 접은 상태에서 넣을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쪽 구멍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팔이 나와요. 이 구멍으로 팔을 빼시면 이렇게 가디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날도 쌀쌀해져 가는데 가디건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귀엽죠? 가디건. 안에 옷이랑 같이 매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세우는 캔디 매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굉장히 쉬워요. 요 코팅지를 네모나게 조그맣게 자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이랑 요 옆부분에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런데 디아이와이 세트로 보내신 분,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붙여진 상태로 갑니다. 그래서 테두리만 자르시면 되고요. 집에서 디아이와이 없이 만드시는 분들은 코팅지를 네모나게 잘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뒷부분은 이 디아이와이 세트 보시면 이 종이가 아니어도 상관없는데 여기 요 제 사인 부분이에요. 이 부분만 네모나게 잘라서 요 끝에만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이렇게 세워지는 모양이 됩니다. 다른 종이로 붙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워지는 판매대가 만들어집니다. 네, 제가 옷 만드는 법은 되게 지겹도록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디아이와이 세트 안에 들어있는 건 아니지만 참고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옷이 있어요. 그러면 역시 디아이와이 세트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옷 뒤편에다가 이렇게 빵끈 같이 동봉되어 있는 거, 테두리만 옷을 잘라서 요 테, 빵끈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에다가 해놓고 테이프로 뒷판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남은 부분도 아까우니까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걸로 또 다른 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인형에 입혀볼게요. 나머지 옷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테두리만 자르시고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뒤로 넘깁니다. 이렇게. 그러면 뒷모습이 이렇게. 이 옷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같은 방법으로 디아이와이 세트 안에 있는 옷도 잘라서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이면 귀여운 샛노란 병아리 같죠. 얘가 좀 틀어졌네요. 그러면 얘를 조금 더 맞춰서 입혀주세요. 이 옷이 딱 틀이 오히려 정해진 게 아니라서 입힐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자유로운, 자유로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유성? 이런 게. 신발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페이퍼 타일을 붙여줬는데요. 바로 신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뒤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인간의 손 튼튼해서 잘 안 빠져요. 그리고 반대쪽 신발도 이렇게 만드는 법도 되게 간단하고 접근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방법이. 이렇게 하면 뒷판은 이렇게 접힌 모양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신발이 신겨졌습니다. 와! <laughs> 야!